민주화 운동 세력의 진짜 정체는 좌파 독재 세력. 선거법 개정안을 일방적으로 날치기한 후 30일 더불어민주당과 야합 집단들은 공수처법까지 강행 처리했습니다. 국민이 이해하지 못하는 선거법과 공수처법을 어거지로 처리한 것은 소위 민주화 운동 세력의 지독한 반민주주의적 좌파 독재 구축, 헌법 파괴, 삼권 분립 해체입니다. 지금 대한민국 국민은 반민주 더불어민주당, 반정의 정의당, 반평화 민주평화당, 반미래 바른미래당이 야합하여 국민주권을 파괴하는 칼춤을 맥없이 지켜보며 국민주권을 빼앗기고 있습니다. 민의를 묵살하고 좌파 독재를 공고히 하면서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파괴하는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세력 앞에서 국민이 결단하여 국민이 심판해야만 합니다. 2019년 12월 31일 우리공화당 수석대변인 인지연. 이상입니다.
백골 안 하고 당사 같이 두고 이따가.